Right? I know like it's just literally like a hard reset.
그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이 땅에 이제 보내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동시대를 지금 같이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왜 꼭 이 땅에 이 시점에 우리를 보내셔서 무슨 일을 하시고 뭘 원하실까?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아, 예수님 시대에 좀 태어나서 그때 조금 이렇게 예수님을 보면서 좀 따라다니고 그랬으면 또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도 했고요. 에, 참 여러 가지 그, 어, 생각을 했는데, 아, 이 땅에 태어나서 곧 좀 있으면 주님 오신다고 그러고, 아, 조금 더 <laughs> 웬만하면 시간을 좀 더 주죠. 해필 왜 이 시대에 왜, 왜, 예, 조금 더 이렇게 좀, 어, 뭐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근데 이제, 음, 하나님께서는 어느 시대 어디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든지 진짜 공평하게 역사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스라엘 참 자손이 되든 안 되든 이제는 영적 이스라엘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고 친 그 우리 예, 자녀로 이제 삼으시고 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사는데 그 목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 지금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사단이 이제 또 우리를 방해하는 또 그게 있어요. 예, 이게 지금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오늘 예수님께서 아주 그냥 딱 도둑놈을 어떻게 예방해야 되느냐 쫙 보여주신 거예요. 예. 그래서 도둑이 오는 것은 뭐, 뭐 때문에 온다 그랬죠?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키려는 거.
네.
그래서 지금 거짓말하는 거예요, 도둑놈은. 그래서 우리의 삶을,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생명을 못 누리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서 그리스도의 생명만 못 누리게 하는 게 사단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돈 필요해? 돈 줄게. 명예 필요해? 명예 줄게. 왜? 사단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이 세상의 왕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속한 거는 사단이 얼마든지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한다? 지옥 데려간다. 그리스도의 생명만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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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못 누리게 그것만 막으면 인생은 어떻게? 사단과 함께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원래 우리는 그렇게 태어, 지음받은 존재가 아니었는데 우리가 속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거를 근데 이게 깨우치는 게 시간이 사실 많이 걸려요. 왜? 사단이 계속 우리를 속이고 있거든. 뭘로 속이냐? 눈에 보이는 걸로 속여요. 눈에 보이는 걸로. 그래서 선악과죠. 보아 보기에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그런 걸로 속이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생명이 없어요. 선악과에. 그런데 우리는 그걸 막 부러워해. 돈 많이 있고 막, 막 잘 살고 막, 막 이렇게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있으면 괜히 부러운 거야. 그리고 그 사람들 앞에서는 이 전도도 제대로 잘 못해. 좀 눌려. 나보다 낫네 싶고. 어? 좀 이렇게 저 위치가 좀 나보다 높은 사람 만나면 어떻게 해요? 괜히 눌려. 그러니까 지금 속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드러내신 거예요. 누구를 만나더라도 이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 생명이 있나 없나를 보는 거지, 어, 이 사람이 뭐 입었나, 무슨 차를 타나. 우리는 거기에 너무 먼저 이렇게 발달이 되다 보니까 우리도 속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그리스도 생명을 전해주려고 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은 우리를 그 생명을 못 누리게끔만 하면은 전도는 못해요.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되어지는 거거든요. 내가 그리스도 생명을 누리는 만큼 생명이 흘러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내가 복의 통로로 주님이 복을 부으실 때 내가 나만 주님의 복을 막지 않고 있으면 그 복이 흘러나갈 수밖에 없어요.
아멘.
문제는 누구다?
나다.
나다.
아멘.
나나 잘하자. <laughs> 에?
<laughs>
나나 잘, 나만 잘하면 돼. 내가 주님의 복만 안 막고 있으면 돼. 그냥 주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수 있으면 하시옵소서.
음.
아, 주님 나는 그거 못해요가 아니라 하시옵소서. 자꾸 나를 내어드리는 거예요. 내 환경과 내 힘에 내 지식에 묶이지 않고, 아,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그냥 쓰시옵소서. 날 드리는 거예요.
음.
주님은 그거를 기다리고 계세요. 계속 하나님께서는요, 이 생명을 우리가 누리고 이 생명이 흘러넘칠 때까지 주님은요 계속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근데 사단은 요것만 못하게 해요. 자꾸 네 친구랑 비교해. 니네, 니네, 에, 엄마, 친구 엄마 아빠랑 니네 엄마 아빠 비교해. 어? 너 니네 집하고 저 집하고 좀 비교해. 자꾸 이러면서 뭐예요? 눈에 보이는 걸로 우리를 자꾸 올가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얘기를 못하는 거야. 머리로는 알고 있어. 아, 예수를 전해야지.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딱 만나면 어떻게 돼요? 내가 그리스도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만큼은 이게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전 머리로는 오바마 대통령 만나면 나중에 아, 대통령님도 오바마 에? 네, 대통령도 그리스도가 필요하십니다. 이렇게 멘트는 진짜 딱 외웠어. 적어놨어. 예. 왜 이제 미국 군목으로 나중에 좀 이렇게 출세하고 주님이 막 부어주시면 한번 만날 기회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백악관 초청도 좀 받고 탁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실제는 어떻게 됐어요? 제가 미국 군목 딱 저기 훈련 딱 들어갔는데 sergeant들 상사들이요. 이, 이, 이 아무리 이제 이, 그 officer들 장교들이지만 훈련 받을 때는 이 사람들이 이 권한이 있어. 장교들을 굴릴 수 있는 임관되기 전에. 그러니까 막 sergeant들이 막 그냥 욕만 안 하지 그냥 무섭게 해요. 막 그냥 knock out 뭐 이러면서 저 며칠 못 알아들었어. 이게 푸시업 하라는 거를 knock out 그래. 그래서 응? 뭐, 뭐 내가 왜 넘어져야 돼? <laughs> 넘어지기 싫은데 뭐 이러면서 이게, 이게 딱 뻗어. 그리고 막 이렇게 푸시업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 알아들으니까 멀뚱멀뚱하니까 막, 예, 너무 또 빨리 말하고 막 이러니까 예, 그렇게, 그러니까 막 sergeant들만 보면 내가 어우 막 무서운 거야. 어우 또 뭐라 그럴까 막 이러고. 아니 내가 장교인데도 자 밑에 계급한테 막 오 무서워. 어 저 저 막 이렇게. 예? 아니 나는 지금 오바마 만나서 지금 예수를 전할 사람인데 sergeant한테 나보다 밑에 계급한테 오 막 잘해야지 잘해야지 뭐 이렇게. 제 눈도 제대로 못 쳐다봐. 어우, 너무 막 심하게 막 내 앞에서 침 튀면서 막 얘기해. 어우 막 정신 하나도 없어. 그쵸? 훈련 받는 동안은 그렇게 해요. 왜? 윗권세가 sergeant한테 윗권세가 네가 장교보다는 낫지만 네가 훈련시키라고 하면 훈련을 주는 거예요. 권한을. 그러니까 나보다도 난 그래서 아니 분명히 sergeant은 저기 장교 밑인데 어떻게 저렇게 <laughs> 맨 처음에 헷갈리는 거예요. 임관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저희가 장교 석 달 훈련 받고 탁 받으니까 앞에서 다 경례를 하더라고요. 미안하다고. <laughs> 어, 이제는 이제, 이제 쫄타고야 너. 네, 딱 이러면서. 근데 자기는 자기 더 나보다 더 윗권세의 권세를 받고 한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요, 우리가 사단이 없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예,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을 얻어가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거예요. 아직까지. 사단이요 우리를 막 어떻게 보면 막 훈련을 많이 시켜요. 예, 자꾸 막 속이고 막 이렇게 우리를, 어, 풍성한 삶을 못 누리게 자꾸 우리를 괴롭히는 거를 하나님이 허락을 하신 거예요. 왜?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구원을 없이 내가 어떤 부분 계속 나의 아킬레스건 같은 나의 그 빨간 버튼 탁 눌리면 막 그냥 받은 은혜고 뭐고 다 쏟아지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탁 눌리면 막 옛날이 좋았지 뭐 이러면서 막, 막 우울증 막 들어가는 모드로 들어가고 뭐 이런 거 있어요. 사람마다 자기의 그런 것들이 어떻게 자꾸 주님이 그냥 탁탁 막아주시면 좋은데 안 막아주셔. 왜? 어, 네 안에 모든 거 다 있는데 네가 찾아라. 그리스도께 오라라는 거예요.
아멘.
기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안 해주셔. 옛날에는 다 해주셨어. 처음에는. 아기가 처음 났을 때는 다 해주셔. 막 그냥 사과 먹고 싶다 그러면 그냥 사과 막 갑자기 막, 막 괴짝채로 오고 뭐 이럴 때도 있어요. 응. 처음에는. 근데 뭐예요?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아, 이게 인생의 그 과정이 있어요. 과정이. 그 과정이 있는데 그 사단이 우리를 자꾸 이렇게 괴롭히는 거예요. 정신 못 차리게.
음.
이 눈에 보이는 걸로 그냥 거기 빠져서 살으라고. 그리고 나랑 같이, 자기랑 같이 그리스도 생명만 없게 하면요, 살아서 움직이는 것은 그냥 우리는 그 영적인 생명이 없으면요, 그냥 죽은 자예요. 시체야.
음.
좀비 알죠? 좀비. 움직이긴 하는데 시체예요. 살아있는 시체. 걸어다니는. 그리스도의 생명만 없으면 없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거 우리 막 부러워하고 있어.
음.
막 너무 막, 아, 막 눌려 괜히. 그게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가 먼저 누리기 시작하면은요, 이 생명, 그리스도의 생명, 하나님의 그 사랑 계속 우리가 누리다 보면은 막 어, 누굴 만나더라도 그걸 먼저 보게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렇게 전도가 되어지게 해요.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지가 아니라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보여지니까. 사랑은요, 오래 참는 거라 했어요. 주님께서 우리를 오래 참으세요. 우리 생각에는 빨리빨리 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은데요. 우리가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요, 주님 안에 이렇게 주님만 진정 원할 때까지 하나님 기다리세요.
아멘.
그 상태가 안 되면 우리는 뭔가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놓고 하나님 한번 이용해 보고 싶은 거예요.
음.
하나님 거기에 안 속으세요. 진짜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주님만 원할 때까지 하나님 기다리세요.
아멘.
그래서 줬, 줬다가도 뺏어보고 줬다가도 뺏어보는 거예요. 진짜 네가 날 원하니? 있고 없음에 상관없이 네가 날 원하니? 건강이 있고 없고 상관없이 네가 날 원하니? 진정 네가 아무것 나를 원할 때까지 하나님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줘보기도 하고 줬는데 네가 진짜 날 원하니? 계속 그 마음이 변하지 않니?
물질 필요한 물질 한번 줘보는데 그리고도 하나님 원한, 하나님 사랑하는 걸 계속 지속할 수 있니? 보는 거예요. 뺏어보면 거기에서 나오는 거죠. 난 내가 어디에 있었는지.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계속 그것을 반복하시면서 우리에게 진정 그 그리스도의 생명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그 탕자의 비유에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거든요. 아버지의 것을 다 가지고 가서 허랑방탕하고 우리 멋대로 다 인생을 살아보는 거예요. 살아보는데 인생이요 그렇게 안 풀려요. 요것만 있으면 인생 잘 풀릴 것 같고 요것만 있으면 내가 좀 해볼 것 같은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그, 그렇게 가서는 진정한 행복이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 생명을 자꾸 빼앗기기 때문에 주님께서는요 막으세요. 줘보기도 하세요. 근데 왜 해필 그때 기근이 들어? 천하에.
음.
왜 해필? 와, 요것만 내가 그냥 딱 했으면 그냥 히트 치는 건데 말이죠. 내 생각으로는 기근만 안 들었으면 이거, 이거 유산 가지고 그냥 그 뭐 노후 대책까지 다 끝나는 거예요. 평생 먹고 살아도 되는 거 가지고 아니 기근이 들어가지고 해필 인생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아 내가 아무리 계획을 세우고 아무리 내가 이렇게 해도 이거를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이구나. 그리고 하나님 뜻이 맞지 않으면 언제든지 가져갈 수 있구나.
아멘.
근데 이것도 역시 축복이구나.
아멘.
이게 깨달아지면은요, 그 다음부터는 받아서 하나님을 뭐 더 찾는 게 아니고요. 없어서 눌리는 게 아니고요. 그게 깨달아지기 시작하면은 이제는 어떻게 해요? 아, 일체의 비결을 배우게 하세요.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이요, 그때까지 하나님 계속 기다리면서 우리를 영과 혼과 육을 계속 구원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부분이 하나님하고 이제 나하고 막힘이 없이 통하기 시작하면 주님께서는요,